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강원도 홍천군 두촌면 자은리 소재하고 있는 농림지역 전 605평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바로 접하고 있고요. 전체 땅은 한 2,000평이 조금 넘는데 분할해서 매매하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토질이 농사짓기 좋고요. 이렇게 이제 가리산 방향으로 전망도 확 튀어 있고, 요 방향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정남향이 되겠습니다. 정남향의 전망도 확 튀어 있고, 주변은 보시면 이제 전원주택도 있고 농가들도 있고, 이쪽에는 이제 뭐 교회도 있고, 뒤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전원주택들도 있고요. 요 방향으로 나가시게 되면 이제 서울에서 인제 양양 가는 44번 국도가 되고요. 조금만 내려가시면 바로 이제 서울 양양 고속도로 동홍천 인터체인지, 그리고 중간에 두촌면 소재지가 있어가지고 농협 하나로마트, 초, 중, 뭐 식당, 편의점 이런 편의시설들이 가까이 있고요. 앞쪽으로는 보시면 이제 소나무, 잣나무 산이라 가지고 공기가 상당히 좋고, 외집분들 전원주택들도 상당히 많이 들어와 있어가지고 동네가 제법 큰 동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안쪽으로 가시면 이제 세이지우드라고 이제 미래에셋에서 운영하는 엄청나게 유명한 골프장도 있고, 용소계곡, 솥불산도 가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 앞으로 나가시면 가리산 쪽으로다가 이제 휴양림, 뭐 등산로 이런 것도 되어 있고, 이쪽에 이제 물가가 좋은 데가 많아가지고 여름에는 이제 물놀이도 하고 물고기 잡기, 다슬기 잡기도 좋고요. 주변은 이제 혐오시설 없이 아주 조용한 시골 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정남향 전망 좋고, 도로 아래로 여기 이제 상수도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상수도가 들어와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조건 되시는 분은 이제 집 지으실 수도 있고 농지원부 만드실 수도 있고요. 주변 금액보다는 아주 저렴한 금액이라 가지고 좋은 조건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주변을 하늘에 좀 더 보여드리겠습니다.